안녕하세요. 불끈봉 핫이슈 시간입니다. 먼저 추천 종목부터 말씀드릴게요. 맥스로텍입니다. 쓰리디 프린트 테마인데요. 어, 지금 현재 테마하고는 좀 관련이 없지만은 아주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추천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점 이천오백삼십오 원 찍고서요 올라가고 있는데, 아침에 제가 이거 추천을 드려 다음에 지금 현재 수익을 이미 나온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분봉 매수 라인 보시면은 아주 좋은 타점에 와 있습니다. 아침에 잠깐, 어, 밴드 보면서 오늘 대응했던 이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어, 맥스로텍 추천드려 가지고, 어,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미 보시는 것 같죠? 이 퍼센트 나오신 분도 있고요. 어, 맥스로텍 삼 퍼센트 수익 나오신 분도 있고요. 또 동운 나우 아나텍 삼 퍼센트, 어제 종가매매 이 유형입니다. 동운 아나텍 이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 또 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었고요. 동운 아나텍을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운 아나텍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요. 아침에 갭상승이 있어가지고 이게 종가매매 이 유형입니다. 종가매매 이 유형, 어제 이 여기서 사셔가지고 여기서 파는 종가매매 이 유형이고요. 어제 또 한 시 반쯤에 매수하셔가지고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해서 이미 수익을 내고 나왔던 동운 아나텍입니다. 아주 좋은 수익 좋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추천드리고 있는 맥스로텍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지금, 어, 보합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천오백육십오 원, 이천오백오십오 원에서 공방 중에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잠깐 보시면요. 이천, 살짝 이천오백삼십오 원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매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요. 어, 맥스로텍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녁에 불끈봉 단타 공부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